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HSK 하면 리우HSK 맞습니까? 자, 여러분들의 합격을 팍팍 도와줄 리우HSK, 오늘은 바로 이 쓰기 1부분 최신 문제들, 시험에 나왔던 문제들을 응용해서 한번 우리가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은 문제를 머릿속으로 제 해설을 듣기 전에 머릿속으로 답을 써보세요. 손으로 쓰든 타자로 치든 머릿속으로 쓰든. 자, 됐습니까? 자, 먼저 제시된 단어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工作, 일, 일자리. 물론 동사로 일하다도 되죠. 그 다음에 的 조사 있고 妨碍 이 단어가 살짝 5급 단어 어렵죠. 妨碍 방해하다. 알겠죠? 妨碍. 그리고 不要 하지 마라. 叔叔 叔叔는 숙부. 근데 숙부란 잘 안 쓰죠. 삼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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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叔叔 해볼까요? 그리고 이제 결혼했으면 이제 작은 아버지가 되는 거죠. 삼촌, 작은 아버지, 예, 삼촌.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 또 뭐 아저씨도 됩니다. 아저씨 저 구하러 온 건 맞죠? 예, 그 영화가 생각이 납니다. 不要,不要,不要,不要,不要로 시작하는 문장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SVO를 만들려고 했는데, 동사는 뭐죠? 그렇죠. 妨碍 잡아 먼저. 동사부터 잡아요. 방해하다. 일을 방해하는 거죠. 그래서 工作는 목적어고 叔叔的工作죠. 叔叔的工作. 그러면 叔叔的工作를 방해하다고 不要는 당연히 능원동사, 조동사 열이 들어갔죠. 동사 앞에. 그래서 不要妨碍叔叔的工作. 오, 선생님 주어는요? 그렇죠. 생략됐죠. 그래서 이제 이 쓰기 일부 문제 자주 나오는 게 명령문, 특히 不要가 많이 나옵니다. 要로 시작하는 문장이나 不要로 시작해서 예, 명령문이 되는 거죠. 你는 생략해버린 거야. 맨 앞에 你要,你不要 이건데 你는 당연히 생략합니다. 그래서 명령문이 특히 不要 문장이 참 많이 나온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전체 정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你는 생략돼 있는 不要妨碍叔叔的工作 간단하죠? 예, 이 삼촌의 업무, 응? 삼촌의 업무를, 일을 방해하지 마라 이거죠. 야, 삼촌 일하는데 방해하지 마 이거예요. 不要妨碍叔叔的工作 시작. 不要妨碍叔叔的工作 시작. 不要妨碍叔叔的工作. 오케이, 짧고 굵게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막 수십 번 더 읽어야 돼. 你吃饭了吗 수준까지. 자, 계속 읽어요. 계속 읽어, 계속 읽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再见.